오늘 날씨가 그리 좋지만은 않습니다. 외출하신다면 방수가 되는 신발 신으시면 불편함이 덜하겠는데요. 양이 적긴 하지만 곳곳에 비나 눈이 내립니다. 오늘 배워볼 우리말은 누구나 알 수 있는 바로 신발입니다. 땅을 딛고 서거나 걸을 때 발에 신는 물건을 통틀어 이르는 말인데요. 신과 신발은 모두 널리 쓰이므로 둘 다 표준어로 삼습니다. 신발에 귀가 달렸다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이 말은 쓸데없는 것이 덧붙어서 격에 맞지 아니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것입니다. 북한에서는 신발을 단단히, 바로, 똑똑히 잘 신기다라는 말이 있는데요. 이는 처음부터 제대로 일하도록 지도하고 통제하다라는 뜻입니다. 반대로 신발을 잘못 신기다라고 하면 처음부터 제대로 일하도록 잘 지도하고 통제하지 못하다는 의미가 됩니다. 주말인 내일은 대체로 맑겠지만 오늘 비눈이 그친 뒤 반짝 춥겠고요. 일요일 밤부터 월요일 새벽 사이에는 또다시 전국 곳곳에 눈이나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. 그럼 오늘 배워본 단어 한 번 더 확인해보면서 우리말 날씨 마치겠습니다.